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아, 예수님은 제삼 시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제구 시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습니다. 아, 그 사이에 제육 시 정오부터 제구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슬픔이 반영된, 어, 현상입니다. 여러분, 이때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고 있는 성소의 휘장이, 아, 찢어졌고, 또 이것은 예수님의 대속으로 인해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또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목격한 이방의 한 백부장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던 무리들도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여자들도 멀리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죄 없으신 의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대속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비참한 십자가형을 당하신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에 변함이 없었던 자들이 있었는데요. 공회 의원이면서 종교 지도자들의 결의와 행사에 반대했던 아리마대라는 동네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공회원의 지위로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요청해서 예수님을 세마포로 정성껏 싸고 새 무덤에 장사함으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용기 있게 실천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갈릴리에서 온 여인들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이들은 모두에게 불이익이 주어질 수도 있었고 살해의 위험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과 충성에 변함이 없었고 그것을 감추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직장, 직장 생활하면서, 사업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주어질 불이익이나 손해 혹은, 혹은 불편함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충성 그리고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거나 실천하지 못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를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믿고 확신한 바를 사랑과 충성으로 실천하는 자가 바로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은혜를 받게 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 우리 모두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실천함의 열매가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교회 영상 공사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은혜 가운데에 사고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